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만나게 되었네요. 네, 이번 주 오늘의 하루 독서는요, 환경과 생태 쫌 아는 십 대라는 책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루 독서, 환경과 생태 쫌 아는 십 대 첫번째시간입니다. 바로 주제 알아보기입니다. 주제 알아보기에 앞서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요즘 여러분에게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공부? 친구? 용돈? 아니면 가정 문제인가요? 아니면 외모인가요? 네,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렇다면 조금 생각을 발전시켜서 요즘 세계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예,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이죠. 세계 위험 보고서에서는요, 예, 바로 세계를 가장 위험에 빠뜨리고 위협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뽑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 기상이변입니다. 두 번째는 기후변화, 이거에 대응해 우리가 실패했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자연재해래요. 그리고 네 번째는 생물 다양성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멸종돼가는 동물들이 많다고 해요. 다섯 번째는 환경재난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은 어떨까요? 네, 이천이십 년과 거의 같고요. 이 환경훼손과 전염병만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아마 전염병은요, 코로나십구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공통점 찾으셨나요? 네, 작년과 올해의 위험 보고서, 보고서에 따르면요, 결국 세계의 문제는 뭐냐면요, 환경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무래도요, 요즘 환경이 점점 변해가고 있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들 때문에 세계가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주 주제가 바로 환경 문제입니다. 혹시 평소에 환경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셨나요? 네, 이번 주와 다음 주 우리 책을 통해 한번 환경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보기에 앞서 잠깐 짧은 영상을 하나 보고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남태평양의 작은 섬나라 투발루. 바다에 선을 그은 듯 육지가 가늘게 이어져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평균 해발 고도가 고작 사 미터. 이미 몇몇 섬들은 바닷속으로 사라졌습니다.
Tuvalu, maybe, or die. Now, I am afraid that.
투발루의 위기는 지구 온도 상승에서 비롯됐습니다. 과학계는 대기 중에 쌓인 이산화탄소가 온실 효과를 만들어 오십 년쯤 뒤 지구 기온이 이 도에서 사 점 오 도 정도 오를 걸로 예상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새로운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 도가 아니라 적어도 오 도 이상 급상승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기온이 오 도 오르면 재앙이 닥칩니다. 지구 온도가 영 점 오 도만 더 올라도 해수면이 육십칠 센티미터나 상승하고 여름에 북극 빙하를 보지 못할 확률이 열다섯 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서식지를 잃는 동식물도 두 배나 늘어납니다. 과학자들은 인류가 지구 온도 상승 속도를 스물다섯 배나 빠르게 만들었다며 온난화의 심각성을 경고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환경 문제로 인해 지구 온난화 문제가 심각해져 가고 있고요. 그로 인한 피해 역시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전 세계에서 이 환경 문제를 위험 요소로 뽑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구 온난화는요, 지구 온도, 지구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는 건데 여기에서 알고 계셔야 될 게 바로 지구 온도 상승 속도입니다. 현재는 지구 온도가 일 도 정도 상승된 상태고요. 육 년, 칠 년 이후에는 일 점 오 도가, 그리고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후에는 지구 온도가 전체적으로 이 도 정도 상승할 거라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별로 크지 않은 숫자라고요? 아니에요. 현재 일 도 정도 상승된 상태에서는요, 이상기후 현상들이 곳곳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예, 북극에 빙하가 녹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곳곳에서 폭우, 폭염 등 우리나라도 작년에 예, 폭우가 내렸었죠. 예, 이상기후 현상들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일 점 오 도가 상승되면요, 이제 여러 가지 자연 재해가 발생을 하고요. 이 도가 상승되면요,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예, 재앙 수준의 자연 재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량이 부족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 기후로 인한 재해가 발생하고 생태계가 점점 무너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요, 이 이라는 숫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도가 이 도 상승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전 세계가요, 이 심각성을 깨닫고요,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변화 협약을 맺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기에 참여했는데요. 백구십오 개 나라가 참여했고요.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온실가스를 감축, 감축하자라는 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찾은 해결 방법이 바로 뭐냐면요, 탄소 중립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산화탄소를 포함해 다양한 온실가스를요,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 온난화를 막자라는 이야기죠.
우리나라 역시요. 그래서 작년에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예, 대통령의 담화문이었는데요. 예, 보시면 화면이 회색이지요. 이거는요, 탄소 배출이 적은 흑백 영상으로 제작되었다는 의미도 있고요. 또 하나는 현재 환경으로 인, 오염으로 인한 대기의 상태를 표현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요, 이제 이천오십 년까지 이 탄소 중립을 일어나겠, 이뤄내겠다, 이 친환경을 실천하겠다라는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이공오공 탄소 중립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현재 실천되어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탄소 발자국 제도입니다. 이 표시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예, 주변에 있는 물건들에 많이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그 물건이 우리 손에 오기까지의 과정 중에서 발생되어지는 탄소의 양을 숫자로 표현한 건데요. 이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예, 환경오염을 시키지 않는 친환경 물건이라는 뜻을 예, 알 수 있겠죠. 예, 마지막 사진은 캠페인을 하고 계신 거예요. 탄소를 배출하지 않도록 하자라는 사람들에게 일깨워주는 캠페인 모습입니다. 오늘 주제 알아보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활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내용들 기억나시나요? 네, 그 기억 내용들을 바탕으로 활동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사월 십이일 월요일 활동지를 찾으시고요. 세 가지 질문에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환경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세 개 중에 어떤 게 나의 생각과 비슷한지 체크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내가 알고 있는 환경 문제, 혹시 여러분이 생활하면서 그리고 느꼈던 거, 봤던 거, 환경 문제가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뉴스에서나 책에서 봤던 환경 문제들도 괜찮습니다. 한 가지를 한번 자세히 써보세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그리고 어떤 점이 궁금한지. 세 번째는요, 이제 이 번에서 썼던 그 환경 문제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검색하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책도 괜찮고요. 인터넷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휴대전화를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세 가지 정도 적으셔가지고요. 활동지를 찍어서 미스바 서밋학교 밴드에 올려주세요. 예, 그 정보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을 치유할 멋진 렘넌트들, 우리 내일 만나요.